가대 광고로 해서 득을 보는 회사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지나치게 그냥 독식을 해가지고 5만 군데 전부 다 막 광고해서 뒤집어 씌워놓고 소비자들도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더라고요. 싸구려 물건이라는 것을.
네, 오늘은 우리 돌침대TV 원목가구 공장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저희 이제 원목 가구 만드는 공장인데요. 저희 원목 가구에 들어가는 부품이죠. 프레임을 조립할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만듭니다. 보시면은 뭐 MDF나 뭐 그런 게 아니라 통 원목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지금 아무런 칠을 하지 않은 원목 상태 그대로고요. 요렇게 칠을 이제 한 원목 가구도 있습니다. 이건 소비자분들이 원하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칠을 해서 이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색이 칠하지 않은 거는 이제 여기서 완성이 되어서 간단하게 이제 마감 처리를 하고 이제 판매를 하게 됩니다. 평상형이라든지 소파 쪽, 그리고 뭐 침대에도 쓰이는 기둥 프레임 부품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허 받은 것 중에서 이제 원목 보료라고 디자인 특허를 받아서 돌침대TV에서만 제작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원목 가구 같은 경우에는 한 공장에서 저희가 생산을 다 이뤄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원목 보료 만들 때 들어가는 보료 쪽 부품입니다. 이것도 다른 업체 같은 경우에는 보료를 직접 만드는 데도 있고, 뭐 OEM으로 다른 곳에서 대량으로 만들어 놓은 거를 가져다가 판매하는 경우도 자주 있거든요. 그 PU 보료 있죠. 가죽 보료라고 불리는 그것만 전문적으로 대량으로 생산을 해서 판매하는 업체 걸 가져다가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는 지금 보시다시피 원목 가구를 만들고 있는 공장에서 같이 생산해서 같이 맞춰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조절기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 돌침대TV 기준에서 일반 조절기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EMF 조절기라고 EMF 인증을 받은 조절기는 또 다른 모양이에요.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보료도 따로 만들 수가 없고 이렇게 한 곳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EMF라고 쓰여 있는 게 이제 EMF용 보료가 되는 거고, 확장형 이런 것도 있고, 여기에 편백나무 이렇게 해서 저런 원목 보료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들이 포장이 되어서 이렇게 이제 부품 그 한 파트 파트별로 그 파츠라 그러죠. 그 파츠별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제 포장이 되어서 설치팀 분들께서 이제 이걸 가져다가 설치를 하고 전달을 해드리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이게 이제 뭐 중국에서 만들어 온 게 아니냐, 뭐 베트남에서 만들어 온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돌침대TV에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원목 가구 요거 관련해서는 저희 공장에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하는 과정에 들어가는 보료도 저희가 따로 뭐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같은 공장에서 동일하게 만들고 있고, 건강침대 쪽에서는 아마 저희가 거의 뭐 원목 가구를 전문으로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제품, 많은 디자인 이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와우. 와우.
일반 가구 쪽에서는 원목 가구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상하게 이제 이 건강침대 쪽은 그렇진 않아요. 이상하게 건강침대는 거의 한 8, 90% 이상이 그 MDF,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라인이 많이 들어간 그 고풍스러운 디자인의 어떤 그런 MDF를 이용한 가구들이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죠. 판매하는 쪽에서 그렇게 공급을 하니까 소비자, 그러니까 구입하는 입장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이 없다라는 거죠. 여길 가도 다 MDF, 저길 가도 MDF, 그리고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이제 MDF 가구의 디자인은 80년대, 70년대 유행했던 무늬도 많고 조각도 막 이렇게 곡선으로 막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진한 갈색이죠. 이제 그게 건강침대 이제 30년 역사 중에서 거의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고 계속 이제 이어서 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보통 이제 시장이라는 것이 이제 어느 분야든 이렇게 발전이 되고 더 좋은 상품이라든지 기술이 만들어지고 디자인적으로도 그 시대에 맞게끔 발전이 돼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건강침대 쪽 보면은 좀 그런 게 많이 없다라는 거. 판매하는 쪽에서 원목 가구를 많이 다루지 않으려고 합니다. 원목 가구가 상당히 이제 까다롭거든요. 만드는 것도 까다롭고 판매하기 전까지 관리하는 것도 까다롭고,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비싸게 팔 수 있다면은 MDF를 선택을 하는 거죠. 판매자도 MDF 가구만 팔려고 하고, 소비자도 그냥 이제 돌침대나 건강침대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 떠오르는 이미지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서로 이게 바뀌지 않는 겁니다. 판매자 쪽에서는 이제 마진을, 그러니까 이윤을 더 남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꼼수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저희가 항상 말을 하고 있는 황토볼이라고 불리는 그런 형태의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지금 이제 시장을 거의 막 다 장악을 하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게 싸게 만들 수 있고 간편하게 배달하고 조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윤이 많이 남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 저희 이제 돌침대TV가 최초로 2년 전에 사실을 이야기를 했죠. 실상이 이렇다. 황토볼이라는 게 이제 이런 것이다 하면서 모든 제품은 아니지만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 것들 위주로 해서 저희가 구입을 하든 실제로 사용하시던 걸 저희가 가지고 오든 해서 안을 저희가 다 찢어봤죠. 찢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황토볼도 뭐 저렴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건강침대라는 그 타이틀을 달고 나오면서 비싸게 팔아도 소비자들이 혹 하는 거죠. 아, 건강침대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저희가 이제 반기를 들었죠. 이거는 건강침대가 아니다 라고 해서 저희는 이제 원목 침대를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고, 가구가 이제 원목으로 가야 한다. 지금 젊은 사람들도 원목 가구를 많이 찾아요. 왜냐면 그 원목 가구가 주는 그 감성이 있거든요. 만져보고 앉아보고 느꼈을 때, 아, 이게 그냥 MDF로 만든 가구랑은 아, 정말 다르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원목 가구 시장이 굉장히 지금 많이 활성화돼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건강침대 쪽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소비자가 선택지가 너무 없어요. 소비자들이 갔을 때 여기는 원목이 없나요? 라고 하면은 거기에 이제 가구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때부터 원목 가구의 단점에 대해서 쫙 이야기를 하세요. 원목 가구는 이래서 안 좋고 저래서 안 좋고 막 비싸기만 하고 뭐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내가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네? 아, 그러면 나 여기 있는 그냥 MDF를 사야겠다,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원목 가구가 하물며 MDF보다 못할 수는 없거든요. 원목 가구니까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지만 그만큼 더 좋은 가구라는 거. 그 업계 전체에서 봐도 이 원목 가구를 주목하고 집중하고 생산까지 해내는 곳은 거의 전무합니다. 한국에서는요. 오늘은 이렇게 저희 공장을 한번 보여드리고, 문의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정직하게 다 이야기해드리고 싶고, 그런 저희 돌침대 TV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오픈을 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 보시고 돌침대, 건강침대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입하실 때 비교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